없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부족함. 광물 더 필요함. 광물 부족함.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광물 부족함. 신기술 연구 완료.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적 공격이 감지됐다. 놈들은 지금 우리 기지로 오고 있어.
병력 업그레이드됨. 광물 더 필요함.
에너지 부족함.
우리 적은 테란이로군.
광물 충분치 않음. 동맹기지 공격받고 있음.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광물 부족함.
전투가 펼쳐졌다.
광물 더 필요함. 광물 충분치 않음.
어둠 속에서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광물 필요함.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주 목표 파괴.
어딜 가시려고?
공포는 환상.
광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광물 충분치 않음. 동맹기지 공격받고 있음.
나는
연구 완료.
공포는 도움을 바라는가? 어둠이 꿈틀댄다.
광물 충분치 않음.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도움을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신기술 연구 완료. 광물 더 필요함.
어둠이 꿈틀댄다. 재미있군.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베스핀 가스 부족함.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무릎을 꿇었군.
공허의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명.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나스페루.
명예는
우리에게 슬퍼하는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병력 업그레이드됨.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 부족.
죽기 딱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야구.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재미있군. 가투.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병력 업그레이드됨.
죽기 딱 좋은
베스핀 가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잘했다. 목표를 제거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
은폐 유닛이 있군. 그 기술은 너희만의 것이 아니다.
수정탑 공격받고 있음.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 부족함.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병력 업그레이드.
차원의 신 준비 완료.
조카.
나스페루 우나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래가
전투 준비 완.
시작하자.
공포는 환상일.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추가 베스핀 가스 필요함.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베스핀 가스 더 있어야 함. 연구 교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때를 놓쳐선 안 된다.
공격을 시작하자.
주 목표 파괴.
좋았어. 바로 이거야.
전투 중임.
죽기 라가.
수정탑 더 필요함.
영예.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운명의 신이 모습을
수정탑 더 지어야 함.
나스페루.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함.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핵공격 임박함.
예언자는 보고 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나는 어둠이 꿈틀댄다.
핵공격 감지됨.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어둠이
전투 준비 완료.
핵공격 감지됨.
우리에게
전투 준비 완료. 명.
공격을 시작하자. 수평선을 향.
도움을 바라는가?
핵공격 임박함.
나는 네라짐의 검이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예언자는 보고 있다.
전투가 시작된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예는
엔나르딘 라자가
전투가 펼쳐졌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도 네라짐의 소나기를 빠져나갈 수 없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음.
하늘이 명예는 용기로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을
명예는 용.
우리에게 무엇을
연결체 지점 공격받고 있음.
운명과 마주친다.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 충분치 않음.
인 나스페루.
공격을 시작하자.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운명의 시를 따라.
명예는 용. 하늘이 손짓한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공포는 환상일 뿐.
하늘이 손짓한 준비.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동맹 병력이 수정탑 공격받고 있음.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어둠 속에서
운명과 마주쳤다.
주 목표 파괴.
수정탑
딱 맞췄군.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우리는 해석한.
공포는
프로토스 병력 병력이 전투 중임. 에너지 부족함. 에너지 충분치 않음.
연결체 지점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병력 업그레이드. 핵 공격 감지된 공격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전투가 펼쳐졌다.
보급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비효율적임. 업그레이드. 핵 공격 임박함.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준비가 끝났다.
나는 황혼의 은혜를 입었노라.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공격을 시작하자.
내가 왔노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운명은 결정돼.
에너지 부족함.
우리의 운명.
어둠이 꿈틀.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 나스
공격을 시작하자.
이 징조는 우리의 운명은
프로토스 병력 교전 중. 에너지 충분. 동맹 병력 연결체 지점 중 공격받고 있음.
적이 우리를 발견했다.
로부터 전투가 시작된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연결체 지점 공격받고 있음.
운명과 마주쳤다.
주 목표 파괴.
바로 이거지. 잘했어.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